어디 가지요?
갑자기.
환전도 완료. 라운지. 라운지는 라면이지.
뭐가 궁금해?
아니, 어디 가냐고. 때렸어, 때렸어. 파스쿠찌다, 파스쿠찌. 맛이 없지 않나?
알았어. 나
그냥 일반 라떼 먹고 싶었는데 왜 또 오트밀 라떼로.
응.
아침에 맨날 어디 갈 때만 깔짝 보는데. 깔짝이야? 브루클린 커피 거기는 기타마역에서 이십구 번 개찰구랑 가까워요. 이십구 번으로 나가세요. 맞지?
일단 어, 지하철에서 내렸을 때는 이십구 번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십육 번으로 나가세요.
그냥 올라와. 그냥 올라와.
이십육 번.
그냥 올라와. 이십구를 찾으세요. 청소 중이신가 봐. 그치? 그 십만 원을 더 내면은 강이 보이는 방을 준대. 그래서 괜찮다 했어. 우리 숙소. Oh my god. 어디? 웨이팅 몇 분이나 했죠?
사십 분?
배고프다.
아니, 한 오십 분 한 것 같은데.
근데 맛있을 것 같아.
생각
주인공이 된 기분 어때?
어?
아, 말해!
뭐라는 거야?
어, 이거는 쓰면 안 돼.
왜?
욕이야.
<laughs> 돈 써야지. 인성, 인성 탈로. 시즌. 나 배고파. 그런가 봐.
저건 뭔데?
모르지.
아, 저걸로.
좁아. 이제 참치를 먹어줘야지. 도로, 도로.
그렇게밖에 안 먹어.
봄이었나?
Two 아지?
음.
아니 two 에비. 이거 먹었어 이거. 아니 이거 얼마 안 된다 가지고 가격이 먹어서 안 나오네.
비가 아직도 내리네? 저게 아마 햅파이브일걸? 요거야?
어.
맞다, 이거다. 한큐백화점. 지금은 나카자키초 카페거리를 가고 있어요. 대부분 여섯 시에 문을 닫기 때문에 지금 가줘야 돼. 에프유 플러스라고 해야 돼?
아니, 그
그 떡이랑.
너무 귀엽다. 음.
아, 오케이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이거 어떻게 잡아? 이거 얘 먹기가 너무 힘들다.
어, 닭날개 튀김 맛있겠다.
테바, 테바사키 같은 그런 웨이팅의 연속. 이치란 라멘도 웨이팅. 기본. 기본, 기본, 술타, 매운 열 배.
네. 음,
기본.
근데 어째 내게 기름이 더 많아 보인다?
응?
생각해 기름이 더 많아 보여.
잘못 쓴 것 같은데?
나 기름은 그거 더 했는데? 진함으로 했는데?
어?
바뀌었어.
그치?
어. 바꿔 먹어.
아니?
아, 이거 너무 좀 질려. 너무 강해. 근데 차슈 나 오빠 몇 개 먹었어?
나 두 개.
응. 이사리비.
지하야 어디야?
지하 맞아. 오늘 영업 안 하는 거 아니야? 오, 대박. 근데 얘 완전 얘는 쭈꾸네. 얘가 뭐지? 중독성 치킨이라고 하잖아. 여기 보면은 가격 표시가 없는 메뉴는 모두 삼천 원, 삼백 엔, 그러니까 삼천 원? 이래요. 술도 안주도 다.
건배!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까 거기에는 그 포테이토가 네 개, 네 개 꽂혀 있었는데.
많았지? 그러니까 왜 두 개밖에 없네. 삼 차 아니야, 삼 차? 어, 받아줄까?
이 차다, 이 차다.
열두 시이긴 한데. 이치, 이치란 라면이 삼 차, 일 차지.
물어봐.
먹어도 되겠지? 응.
왜?
녹아.
뭐가?
진짜로. 없어지지, 입에서. 나 이거 하나만 먹을래. 오빠 찾았어. 밀크티.
찾았어.
응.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아.
이걸로 한번 해보자. 딱 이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아.
렌즈 식염수 아니야? 아, 이것은 무당이었어. 그래서 맛이 없었어. 오빠 너무 추워.
저 위에 올라가면 청수사 나와. 부슬부슬. 티켓 끊었는데 성인은 사백 엔. 두 장 샀으니까 팔백 엔. 어? 탕후루 안 먹을 수 없지.
헐.
<laughs> 왜? 오빠.
애니메이션.
<laughs> 오빠 하나, 하나 먹어. 이타다키마스. <laughs> 대박이야. 실타래 같아. 응. 응, 응. 얘랑 같이 먹어봐. 안녕하세요. 우리 뭐 먹으러 왔어요? <laughs> 고독한 미식가 같아.
야돌야돌해.
야돌 아니야? 이거 먹고 녹차 아이스크림 먹어야지. Thank you.
아니,
존마땡! 가방문 열렸어. 아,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비주얼 대박이지? 막. 음. 음. 우리는 은박지를 안 주시네. 근데 여기 예약제래. 너무 빨리 온 거 아니야? 아, 근데 입구에 앉기 싫은디.
짠.
응? 무슨
어깨살.
아, 오케이. <laughs>
염통.
염통. 아, 가슴살.
가슴살.
문에. 아래.
어, 근데 밑에 소스가 없어? 웨이팅 있나 봐볼래?
없으면은?
먹어?
어.
<laughs> 없는 것 같은데? 츠루동탄. 아, 먹을 수 있는.
아.
명란크림? 진짜 크지?
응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いただきます。
명란크림. 옷밖에. 풀풀 바지 하나 겟. 아침에 에어랩을 못 해가지고. 아, 화장실 갔다 나올걸. 나도. 어제 거기네.
음,
두 번째 리필. 그리고 두 번째는 무를 갈아서 나와.
뉘앙스야.
요.
수민 따로 먹어볼래?
아, 그래? 밥은 말아래?
어. 조금만 먹어.
왜?
밥을 많이 먹어.
우리 어차피 이제 먹을 거 없잖아.
라면 한 그릇 플러스 밥이잖아.
음.
はーい。
카페, 어, 요거야? こんにちは.